어, 제가 바위로 지금 올라왔고요. 어, 바위가 가파라요. 너무 가파르고, 이 제가 지금 바위 위에 서 있는 곳이 거의 뭐 낭떠러지죠. 등산을 잘 하시는 분은 뭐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, 등산을 잘 못 하시는 분이 나무를 캐거나 약초를 캐러 이 길을 지나간다. 예! 상당히 위험한 거죠. 이 바위를 계속 넘어가야 돼요, 지금. 아, 예. 정말 이걸 넘어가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들이 지금 화, 화가 나신 거죠. 지금 이 바위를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. <gasps> 잠깐, 가서 이제 갈 거예요. 예, 위험해, 위험해. 하지마. 어, 대단합니다.